안녕하세요. 런런런 달리는 노무사 윤정입니다. 너무 이제 오랫동안 유튜브를 안 찍다가 <laughs> 오늘은 출근해서 올려야겠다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제 이제 유튜브를 뭐 노무사 준비하시는 분들도 보는 것 같고요. 이제 뭐 수습 구하시는 뭐 노무사님도 보시겠지만, 제가 제 유튜브 영상 내용을 봐 주었으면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음, 사십 대, 오십 대 내가 이제 무엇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, 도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았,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찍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, 제가, 음, 이제 사십 대 중반에 노무사 시험을 시작할 때 제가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, 아, 진짜 이번 생은 망했구나, 더 이상 내가 어떤 성장이나 변화를 할 수 없겠구나라는 지점에서 더 이상 할 게 없다라는 그런 절박함, 잃을 게 없다는 절박감 같은 마음으로 이제 노무사 공부를 했고, 근데 그런 절박함 가지고 했는데 너무 이제 빨리 합격도 했고, 또 지금 노무사로서 개업을 해서 정말 좀 새로운 필드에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고 있어요. 가-, 너무 감사한데 그런 감사함이 제가 도전하고 계속 성장하려고 하는 그런 저의 의지, 욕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음, 좀 지금 되게 주저하고 있거나 그런 분들이 좀 보셔가지고 힘내시고, 백 세 이제 뭐 백이십 세 세대라고, 시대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계속 영상을 이제 찍고, 근데 요즘 좀 바빠서 못 올렸어요. 어, 삼월이기도 하고, 제가 이제 참여하고 있는 비즈니스 네트워킹 모임에서도 저희 직책, 직책이 생기면서 좀 할 일이 많아졌었어요. 여러 가지로. 그래서, 음, 일을 또 열심히 하고 사람도 만나면서 <laughs> 영상을 잘 못 찍고 있었는데 그 말 하고 싶어서 올렸습니다. 그래서 음, 보면서 좀, 근데 그런 저한테 이제 댓글로 그런 질문 많이 하셔요. 제가 지금 공무원이고 오십 대인데 이거를 내가 포기하고 해서 합격할 수 있을까? 합격하고 나서도 스스로 이제 노무사로서 활동할 수 있을까라고 저한테 물으시는데, 그건 솔직히 제가 드릴 수, 답변 드릴 수 없다는 거 아시면서 질문하시는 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제가 드릴 수 없죠. 왜냐하면 스스로 성향이 있잖아요. 자기 성향을 잘 알아야 되는 거죠. 저는 제 성향을 봤을 때 되게 성장 욕구가 강한 사람이고 외부적에 나가서 활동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다는 걸 지금 알게 돼요. 그래서 예전에 전업주부로 있을 때, 그리고 제가 유아들 이제 티칭을 할 때도, 아기들 가르칠 때도 거기 저는 일에서의 저 스스로의 만족감은 없었거든요. 근데 노무사가 되고 나서는 노무사라는 일에서 스스로의 만족감이나 그런 것이 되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음, 그런 거 생각하면 스스로가 안정적인 욕구를 더 많이 가진 사람인지, 불안정하지만 성장하는 욕구를 더 많이 가진 사람인지, 그 안정과 성장은 되게 상반되는 욕구잖아요. 그러니까 성장하면서 안정되고 싶다는 욕구 자체가 또 되게 상반되고, 그래서 성장하고 싶으면 좀 불안전하는 거는 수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어떤 욕구가 더 강한 사람인지를 좀 파악하셔서 도전하시고 성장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짧게 <laughs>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